바뀐 거예요. 아이, 뭐 다 드리기 아까우니까. 지갑이 열렸다가 어떻게 해요? 닫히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 앞에는 열리는 거 얘기했죠? 열렸다가 딱 닫히면서 어떻게 하면 반만 드리자, 반만. 그런데 베드로가 뭐예요? 놀라운 거죠. 베드로가 이걸 본 거예요, 여러분. 딱 보는 거예요. 투시. 성령 충만하면 투시가 일어납니다. 요즘 이런 걸 얘기하면 이단이라 그래요. 제가 이런 거 얘기하면 이단이라고 얘기해요. 성경에 돼 있잖아요, 여러분요. 여러분, 우리가 누가복음 봤죠? 누가복음 일 장에 보면은 거기에 보면 성령이 임해서 사가랴와 엘리사벳에게, 엘리사벳이 나이 많아서 도저히 잉태할 수 없는 성령으로 잉태하고 딱 잉태했고, 마리아는 처녀인데 처녀가 잉태하여 딱 임신한 거예요, 여러분요. 막 임신한 거예요, 여러분요. 그때 마리아가 자기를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은 오직 뭐 누구밖에 없다고요? 성령으로 잉태한 엘리사벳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산중으로 달려가는 겁니다. 달려가서 에, 그 엘리사벳 문을 열고 탁 들어가는 순간 무슨 일이 일어나요, 여러분요? 어떤 일이 일어나요? 엘리사벳이 딱 보고 복 있는 여자요. 네가 복이 있도다. 복 중에서 뛰어노는 아기를 보는 거예요, 여러분요. 지금 같으면 뭐예요, 여러분요? 울트라샬도 잡히지 않아요, 여러분요. 예? 아, 임신 초기에 무슨 임신 막 했는데 가서 울트라샬로 아무리 뒤져봐도 잡혀요, 안 잡혀요? 안 잡히는데, 여러분요. 복중에서 뛰어노는 것을 엘리사벳이 보고 성령 충만하여 본 거예요, 여러분요. 오늘 베드로가 어떻게 해요? 반을 파는 것을, 감춘 것을 딱 보고 딱 보는 거예요, 여러분요. 뒤에 또 누가 삽비라가 왔을 때 또 그 일을 감춘 것을 본 거예요. 삽비라야? 이게 다냐? 답니다. 딱 보니까 그 자리에서 또 떠나가 버려요. 그러면 성령 충만을 우리가 한 곳으로 가로, 가둬두면 안 돼요, 여러분요. 무수한 성령의 충만함이 일어납니다. 자, 육 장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그렇게 성령이 충만하고 하나님의 주신 초대교회에도 어떤 일이 일어나요? 그때 제자가 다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과 그 매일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들을 원망한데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공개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누구를 뽑아요? 일곱 집사를 뽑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의 직분자들은 내가 예수 믿고 성령 받았다는 것을 만족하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요? 지혜와 성령이 충만하여 칭찬을 듣는 사람 일곱 사람들과 같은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우리가 성령 충만해야 돼요, 여러분요. 집사들. 목사만 성령 충만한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요. 장로들도 성령 충만해야 되고, 권사들도 성령 충만해야 되고, 집사들도 지혜와 성령이 충만해야 돼요, 여러분요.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여러분요? 일곱째 스데반 집사가 바로 성령 충만하여 집사가 그 대, 구약의 대성경학자인 사울 앞에서 큰 내다서, 예? 가슴을 찌르는 설교를 하잖아요, 여러분요. 너희들은 반역의 역사를 이끌었던 불순종의 자식들이다. 애굽에서 나와서 지금까지 끊임없는 불순종의 자식들이다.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요. 콱콱 찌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천십구 년 어떻게 살았습니까? 불순종으로 살았습니까? 순종으로 살았습니까? 그 앞에 여러분이 불순종으로 살았다면 두 손 들고, 오 주여, 내가 불순종으로 살았나이다. 회개하고 자복하여 불순종을 회개로 다시 순종의 사람으로 바뀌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러지 아니하고 돌을 쳐서 저게 무슨 설교야. 칠 수도 있어요, 여러분요. 그 다음에 빌립 집사 팔 장에 빌립 집사가 나와요. 빌립 집사 역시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요? 팔 장에 빌립 집사가 사 절에 보면 이렇게 그 흩어진 사람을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빌립이 사마리아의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일심으로 그의 많은 것을 쫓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어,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앉은뱅이가 나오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그러면 집사가, 예? 말씀 복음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했다고요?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는 거예요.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악하고 더러운 것은 떠나갈지어다. 이런 집사가 돼야 돼요, 여러분요. 집사 직분이 그냥 받는 게 아니에요. 성령 충만한 빌립 집사를 보면서 이러한 집사들, 권사들, 장로님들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확신을 가지고 어두운 것이 떠나고 병든 자에게 손을 얹고 집사들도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요. 믿음으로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성령의 권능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놀라운 싸움을 승리로 이끌어서 치유의 기쁨, 어두운 것이 떠나가고 우리의 가정이 회복되는 놀라운 이천이십 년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다 같이 함께 기도하면서 주여, 나도 이 빌립 집사와 같이, 이 스데반 집사와 같이, 이 베드로와 같이 성령에 충만하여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며 이 악하고 더러운 것들이 우리의 가정에서 떠나가고 하나님의 놀라운 성령의 역사로 회복되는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하면서 나가는 이 자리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여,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아버지 하나님 말씀하셨사옵나이다. 주님, 저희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성령 충만함을 받게 아버지 하나님 기도의 영을 부으시고 말씀의 영을 부으소서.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에 붙들려서 내가 아버지 하나님 살아나고 이 가정이 살아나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놀라운 성령의 역사에 함께 들어가는 저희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아버지 당신의 사랑하는 자들 한 사람도 빠짐없이 하나님의 성령의 불같은 성령이 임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말씀의 능력이 임하시고 십자가의 능력이 임하시고 부활의 능력이 임하셔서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이 놀라운 능력을 아버지 하나님 이천이십 년 아버지 하나님 시작하며 마음껏 아버지 승리하며 승리의 이 외침을 가지고 살아가는 복된 아버지 하나님의 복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이 말씀을 믿음으로 믿고 아버지 하나님 믿음을 가지고 아버지 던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로 아버지 축복하여 주셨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합나이다.